안녕하세요. 그래도 섬 명상여행 10일차 마음 충전 시작하겠습니다. 입은 덧다 뭐하나 고마우면 고맙다고 얘기하는 것, 잘하면 잘한다 라고 칭찬하는 것은 최고의 선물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오늘의 마음 충전 완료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도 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 가지 말이 살고 있는 미고사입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걸을 길은 어제 걸은 게으름과 후회의 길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갈 겁니다. 여러분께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으로 무엇을 먹을까? 누가 정하나요? 우리 팀 부장님이 정한다고 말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정답은 결국 내가 정한다입니다. 그럼 내가 매운 음식을 시켜 먹고 속이 쓰리면 식당 주방장이 그런 건가요? 내가 그런 건가요? 엄청 맵다고 충분히 경고를 안 해줬으니까 주방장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정답은 내가 선택한 일에 내가 괴로운 겁니다. 이게 얼핏 들으면 세상 모든 문제가 내 탓이다 자책하는 말로 들릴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인과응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콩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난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선택과 말과 행동들이 모두 내가 심은 씨앗입니다. 가끔 싹이 나다가 죽기도 하고 그냥 길가에 떨어뜨렸는데 쑥쑥 잘 자라는 씨앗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뿌리지 않는 씨앗이 자라는 법은 결코 없습니다. 내가 뿌린 씨앗은 내 삶에 어떻게든 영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인과의 원리를 정확히 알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내가 바라는 목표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길인지 생각해 봅니다. 짬뽕을 먹고 싶다고 말하면서 짜장면을 시킨 건 아닌가. 건강해지고 싶다고 말하면서 운동은 귀찮아하고 있진 않은가. 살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내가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내가 받고 그 책임도 바로 내가 집니다. 이렇게 늘 생각하면 남을 탓할 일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 탓하는 일이 줄어든다면 마음이 엄청 가벼워지고 나에게 진짜 중요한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무언가 문제가 생겼을 때 상대방을 탓해서 미안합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난 원인에는 분명 나의 책임도 있고 상대방의 책임도 있을 겁니다. 각자 자신의 책임을 생각하며 대화하면 싸울 일이 없을 겁니다. 상대방이 나를 탓하니까 나도 탓한다고 하면 다툼이 그칠 날이 없겠죠. 내가 먼저 멈추십시오.
나의 선택으로 이런 결과가 나왔구나 생각하되 자신을 탓하지도 말고 그저 그 나의 선택에 책임을 지면 됩니다. 상대방이 나를 탓해도 화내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책임을 지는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문제를 일부러 만들었나요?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생겼나요? 어쩌다 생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상대방은 어떨까요? 상대방도 일부러 문제를 만들려고 한 게 아닌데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문제 없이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하는 것처럼 상대방도 노력하고 있을 거라 고맙습니다. 제각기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어울리다 보면 서로 오해하고 문제가 생기는 게 당연합니다. 나와 사람들 사이에서 문제가 늘 생기겠지만 그래도 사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귀한 존재입니다. 코로나의 한 원인은 인간의 자연 훼손에서 왔습니다. 이게 내가 한 일이 아닌데 왜 내가 불편하고 고통받아야 되느냐 생각하기보다는 나도 인류의 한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앞으로 비슷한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고 실천해 봅시다. 우리의 현명한 선택과 행동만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의 마음 카드 한번 볼까요? 실천 카드입니다. 실천은 현재 그대가 의욕을 가지고 행동하는 모습을 다시 점검하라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당신 뜻이 곧 실천, 곧 행위니 나는 어떤 뜻을 세우고 걸어가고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당신의 마음을 실천으로 옮길 때 비로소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활짝 피어난 그대의 마음꽃을 기대합니다.